교육부 평가인정 학점은행제 교육기관 동국대 미래교육원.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에서 요가와 필라테스 자격증을 체육학사 학위까지 한 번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 및 동등 이상의 학력 소지자, 타기관 학점은행제 입학 편입자, 주부, 재직자 혹은 대학 졸업자 또는 자퇴, 편입생 등 학위 취득을 목표로 하는 대상자는 누구든지 도전이 가능합니다. 수능 내신 점수 없이 100% 면접 입학 전형으로 동국대학교 체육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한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강의 수강을 하는 기존 학점은행제의 틀을 깨버리고 캠퍼스 현장 강의를 듣는 학점 은행제도를 도입하여 상대적으로 빠른 학위가 취득 가능하며 다양한 형태의 학습 자격을 인정해 시간적 여유가 없어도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학점 은행제도의 궁극적인 교육 목표는 21세기 지식 기반 사회와 글로벌 시대에 발맞추어 생활의 활력을 높이고 자기 개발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2015년 평생교육권 학점은행제에서 다양한 과정들을 개설하여 국내 최고의 지도자 교육에 앞장서 누구든지 열린 교육의 기회를 통해 자아 실현과 능력을 개발하며 배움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학사 학위를 수여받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 총 140학점을 이수해야 하며 전문대학교 졸업자는 84학점, 대학교 졸업자는 전공 48학점을 이수해야만 학위 수여가 가능합니다. 이 과정의 최고 장점은 다양하고 폭넓은 관련 전공 자격증이나 학사학위 취득을 위해 수능이나 내신 점수 없이 100% 면접 입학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또한 온라인 강의가 아닌 대학교 캠퍼스 현장 강의 수강이 가능해 빠른 대학원 진학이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먼저 체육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체육 관련 진로를 희망하는 대상자에게 다수의 민간 자격증 취득과 교육을 통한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체육학사 학위 취득 후 교육대학원을 진학 시 정교사 2급 자격증 취득 자격이 주어지고 임용고시 이후 체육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지도자를 관련한 민간 자격증 10개 이상 취득이 가능하고 국제, 국내, 국가 자격증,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체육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한 체육학 전공은 주중 야간반과 주말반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2021년 3월에 1학기 개강합니다. 체육학사 학위 취득을 위한 개설 과목과 학점은 아래의 표를 확인하시어 보다 본인이 원하는 커리큘럼으로 수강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유리한 취업 진로 방향으로는 필라테스 지도자, 생활체육 지도자, 요가 지도자, 피트니스 지도자, 트레이너 운동처방사, 재활운동사 직종이 있습니다. 2021년 3월 1학기 개강하는 인서울 4년제 대학교 입학특전으로 오로지 동국대학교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인 총장명의 4년제 학사학위 수여, 서울지역 4년제 대학교 학생증 발급, 동국대학교 교내 도서관 이용 가능, 공무원 재직자 장학금 혜택, 전공 관련 다양한 자격증 취득, 성적 및 조교활동 등 다양한 장학금 제도, 졸업 후 대학원 입학 시 입학금 면제 혜택을 누려보세요. 2021년에 개강하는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체육학은 현재 원서 접수 중이며 1학기 정규 개강은 3월 둘째 주에 입학, 계절학기는 12월 중순에 개강합니다. 2학기는 9월 초 정규 개강하며 계절학기는 7월 중순에 개강합니다. 100% 면접 전형이며 30명 선착순 모집 중으로 서둘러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체육학 학사과정 모두 주중반과 주말반이 개설되며 원서 접수 및 면접 일자는 아래 홈페이지 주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교육부 평가인정 학점은행제 교육기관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체육학 학사과정 문의는 02-2260-8995번 혹은 Kakao Talk DK-SPORTS 원서 접수 및 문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동국대학교 필라테스 지도자과정 실습 영상입니다.